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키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제 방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최근에 거실 뒤에 막 책장 쫙 깔려있는 그곳에서 자주 찍었었는데 다시 제가 원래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왜냐면 제가 곧 이사를 갑니다. 그래서 이 집이랑은 이제 곧 빠이빠이를 하고 이제 새로운 공간에서 인사를 드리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기념 삼아 이곳에서 다시 촬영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커버서울과 함께하는 콜라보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커버서울에서 진행하는 7번째 습관계라는 주제로 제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다른 멋진 6분의 유튜버님들도 함께 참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독서 습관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나눠드리지만 다른 분들은 또 각자의 습관에 대해서 아마 말씀을 드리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북튜버다 보니까 독서 습관에 좀 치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아마 저를 계속 구독해 주셨던 분들은 아시다시피 저는 습관이라는 키워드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가끔 서점 플랫폼에 습관이라는 키워드를 쳐서 거기서 이제 마음에 드는 제목을 다 장바구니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사서 읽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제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그리고 커버서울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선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려 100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드릴 예정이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꼭 많이 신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선물은 제가 마지막에 같이 뜯어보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제 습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제 멘탈을 지켜주기도 했고, 어떻게 보면, 아니 어떻게 보면이 아니야, 확실하게 제 인생을 변화시켜준 그 단 하나의 습관을 말씀드리자면 무조건 저는 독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냐, 언제부터 책을 읽었냐 이런 질문을 많이들 해주셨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책을 좋아하긴 했어요. 왜냐면 부모님이 어렸을 때 책 읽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특히 아빠가 되게 많은 영향을 좀 저한테 끼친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아빠는 기독교임에도 불구하고 힌두교, 무속신앙, 불교 이런 것들에 대한 책을 다 읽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다 그냥 지식으로 받아들이고 편견 없이 무언가를 읽는 거에 대한 감각을 저한테 물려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책을 좋아했어요. 맨 처음 뭔가 작가를 좋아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작가는 이어령 교수님이고, 그분의 책을 읽으면서 이제 이 글자가 주는 재미, 이야기가 주는 재미를 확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조금씩 커가면서 당연히 독서를 멀리하기 시작하죠. 그때도 계속 그냥 책을 많이 읽는 학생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중간에 사춘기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책을 멀리하진 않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책을 가까이 하는 그런 책벌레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만화책을 많이 읽고 그리고 애니메이션 보는 거에 완전 빠져가지고 좀 영상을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점점 성인이 되고 다행이었던 건 서점 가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책을 그냥 안 읽어도 가서 뭔가 막 책 구경을 하고 하나라도 사오면 내가 뭔가 이 책을 아직 안 읽었지만 여기 나오는 제목과 목차에 나오는 그런 가르침들 있죠. 그게 사기만 해도 내게 되는 것 같은 그런 착각 알죠? 그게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때는. 그래서 그냥 서점 가는 걸 되게 좋아하고 책을 사는 걸 좋아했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그렇게라도 좋아한 게 정말 다행이었다. 그래서 책은 놓지 않고 있었고 좀 저에게 책을 많이 읽게 해준 계기가 또 뭐였냐면 이북 리더기를 생일 선물로 받은 적이 있었어요. 전자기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MP3 플레이어가 나왔을 때도 되게 많은 기종을 갖고 있었고 전자사전 아십니까, <laughs> 여러분? 전자사전이라고 있어요. 그런 것도 막 아이리버 거 사고 예쁜 거 막 사고 이런 식으로 뭔가 그런 전자제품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전자책이라는 걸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아 이게 눈에 좋대. 시력이 나빠지지도 않고 그리고 여러 권의 책을 동시에 넣어서 딱 이 한 권만 들고 다니면 된대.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 이거를 선물로 받고 엄청 이거를 읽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 또 한 가지 계기가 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지하철 사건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아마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거예요. 아니 엄청 많이 느껴보셨을 거예요. 무심코 지하철에서 앞을 딱 봤는데 진짜 전원 다 고개 숙이고 핸드폰 하고 있어. 그 모습을 자주 목격을 하시곤 하죠. 저는 그때 무심코 그렇게 봤던 그 장면이 너무 소름 끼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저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서부터 억지로라도 그냥 책을 들고 다녔어요. 원래는 책 집에서 보고 뭐 실내에서 보고 서점 가서 보고 이러기만 했던 것 같은데 아마 그때서부터 책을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나는 지하철에서 무조건 책을 읽어야지, 핸드폰은 최대한 안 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항상 종이책을 들고 다녔어요. 그리고 이제 이북 리더기를 사게 된 시점부터 이북 리더기를 들고 다니면서 진짜 짬짬이 책을 읽게 되는 거예요. 뭐 지하철, 버스뿐만 아니라 친구를 기다릴 때라든지 뭐 어디든 갈 때 비행기 안에서 읽는 거 진짜 좋아요. 기차 타고 어디 갈 때도 전자책 한 권만 탁 들고 다니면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걸 계기로 독서하는 것 자체가 그냥 습관으로 박혀버렸어요. 자, 혹시 책 좋아하시는 분들 어떤가요? 제 이 습관이 된 계기랑 여러분이 독서에 재미를 붙인 계기가 좀 비슷한가요? 여러분들이 혹시 독서 습관을 어떻게 들였는지 좀 저랑 다른 이야기가 있는지 아니면 비슷한지 이런 거 댓글로 진짜 꼭 남겨주세요. 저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독서를 습관화하면서 이제 매일매일 독서를 하잖아요. 저는 진짜 매일매일 책을 읽거든요. 근데 이 책 읽기를 할 때 도움을 주는 그런 아이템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최대한 줄여서 한 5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는요, 헤드폰 혹은 이어폰이에요. 예전에 제가 제 독서템들 소개를 할 때 헤드폰을 소개를 했는데 누가 댓글로 헤드폰이 왜 독서템이냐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완전 독서템 맞습니다. 왜냐면 지하철에서 아까 제가 책을 많이 읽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우리 지하철이 항상 조용하지가 않아요. 지하철은 정말 시끄러워요. 그리고 저는 이 청각에 너무 예민한 사람인데 책을 내가 안 읽는다 해도 지하철에서 너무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 정말 많잖아요. 전화를 엄청 한다거나 아니면 친구끼리 엄청난 수다를 떤다거나, 진짜 그럴 때는 막 속에서 저기요 좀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이런 말이 막 여기까지 나오지만 요즘 조심해야 되는 시대이기도 하고 그냥 꾹꾹꾹 눌러 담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 와중에 책에 집중하고 싶어도 소리가 들리는데 어떡해. 그래서 저는 진짜 이 헤드폰, 이어폰이 저에게는 완전 소중한 독서템입니다. 가지고 왔는데 이거 보스 헤드폰 있어요. 이거 진짜 제가 이렇게 맨날 가지고 다니는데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쓰고 클래식이나 재즈나 그런 제가 좋아하는 가사가 없어야 돼. 가사가 없는 노래를 틀어놓고 책을 보면 정말 집중이 잘 되고 그 듣기 싫은 사운드를 막을 수 있어요. 이거 말고 이런 에어팟 같은 거를 가지고 다니기도 합니다. 뭔가 짐이 너무 무겁다 그럴 때는 얘보다는 이런 작은 에어팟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여기서 약간 플레이리스트 추천을 드리자면 저는 그 김오키라는 색소포니스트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김오키 님이 작곡을 한 곡들이 정말 좋거든요. 볕처럼 빛나는 밀크티 맛있어? 그거를 들으면서 책을 읽을 때 진짜 몰입과 이 황홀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추천을 해드린 곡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완전 제 독서 습관 찐으로 확 열게 해준 아까 말씀드린 그 이북 리더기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진짜 저희 집에 이북 리더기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습니다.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리디페이퍼 3세대입니다. 이거는 제가 6년 정도 쓰고 있는데 진짜 아직도 고장 한 번 안 나고 너무너무너무너무 편하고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애초에 그냥 리디를 많이 이용하는 것도 있지만 이 리디페이퍼 3를 되게 잘 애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 나온 게 리디페이퍼 4세대. 얘는 얘보다 좀 많이 커졌죠. 근데 그립감이 좋아가지고 여기 손으로 잡는 부분은 화면이 없어요. 그 다음에 크레마 사운드업입니다. 얘는 진짜 예쁘죠. 이렇게 물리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닉스 포크 5예요. 얘가 아까 그 리디페이퍼 3랑 3세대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조금 더 작네요, 얘가. 그 다음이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 남자친구 건데 오닉스 페이지라는 모델인데 얘는 오히려 얘랑 비슷하죠, 크기가. 그래서 이렇게 리더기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북 리더기 장점은 이제 다들 아실 텐데 흔하게 여러 가지 책을 그냥 저 한 기계에 담아둘 수 있어서 이 기계만 들고 다니면 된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이고, 그 다음에 저런 리디라든지 밀리의 서재라든지 그런 구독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있잖아요. 한 달 사용료만 내면 거기에서 제공하는 책들을 무제한으로 읽을 수 있는, 그것도 저한테는 꽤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책을 많이 안 읽고 습관이 안 된 분들은 오히려 구독 서비스가 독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구독만 해놓고 책을 안 읽게 되거든. 언제나 읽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 읽게 돼요. 그냥 돈 주고 한 권을 딱 사서 읽는 버릇을 하는 게 저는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처럼 그냥 맨날 맨날 책 읽는 거를 애초에 그냥 습관이 되어버린 사람은 돈이 너무 많이 나가요. 진짜 종이책 사면 공간 차지하지, 돈 계속 나가지. 근데 저렇게 구독 서비스 한 달 하나 탁 해놓고 거기서 이제 책 종류가 많단 말이에요. 거기서 여러 권, 한 두세 권, 세네 권 읽어도 사실은 뽕을 뽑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이북 리더기를 정말 정말 잘 이용하고 제 습관을 키워준 아주 소중한 그런 독서 아이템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아주 소중한 도구는 바로 연필입니다. 연필, 샤프, 형광펜 이런 것들, <laughs> 그런 기록 도구들이 저한테 되게 도움을 많이 줬는데, 일단 이게 제가 좋아하는 필통이에요. 이 안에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일본에서 구매한 연필이에요. 이런 연필도 있고 펜코에서 나온 이런 귀여운 연필도 있고요. 이건 또 샤프인데 명탐정 코난 남도일이 다니는 고등학교가 새겨져 있는 약간 오타쿠스러운 그런 샤프인데 이것도 되게 글씨 쓸 때 기분이 좋거든요. 제가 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책을 읽을 때 낙서를 하면서 보는 스타일이에요. 물론 제가 항상 낙서를 하느냐 또 그건 아니에요. 되게 깨끗이 볼 때도 있고 오히려 연필이 아니라 형광펜으로 줄을 치고 넘어갈 때도 있고 혹은 그냥 아무것도 표시를 안 하고 책 위쪽을 접거나 아래쪽을 살짝 접는 그런 식으로만 읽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가 낙서를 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때는 약간 책이 제 친구처럼 느껴질 때, 그럴 때 제가 낙서를 합니다. 예를 들어 책을 읽는데 수다를 떠는 거예요. 이 연필로 동그라미도 그리고 줄도 치고 막 이것저것 쓰는 거지. 와, 나 이런 거 몰랐는데 진짜 이 표현 너무 좋다라든지 이렇게 뭔가 수다를 떨듯이 기록을 해가면서 책을 읽으면 여러분 진짜 재밌어요. 이것도 아마 습관을 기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을 할 수 있지 않나 싶은데, 왜냐면 일단 재밌어야 되잖아요. 뭔가 내가 별로 하기 싫고 그런 걸 습관화하려면 굉장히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 내가 하고 싶고 재밌어 보이고 재밌는 거야. 그러면 아무래도 더 하게 되고 습관이 되는 기간이 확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는 이 연필이 굉장히 제 독서 습관을 탄탄하게 만들어준 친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린 아이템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소개해드릴 제 습관 아이템은요. 아이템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바로 독서 모임입니다. 제가 온라인에서 지금 독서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매일매일 서로가 읽은 책을 인증을 하는 그런 챌린지의 형태를 띈 독서 모임입니다. 일단 매일매일 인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일 책을 읽을 수밖에 없고 다른 사람은 어떤 책을 읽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내가 매일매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한 자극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챌린지의 형태를 띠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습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런 챌린지 형태가 아니더라도 같은 책을 읽는 독서 모임 혹은 어쩌다가 한번 모이는 그런 독서 모임이라도 한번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이게 혼자 하는 거랑 누군가와 약속을 해서 하는 거랑은 진짜 이 기분이 너무 달라요. 뭔가 독서 모임에 딱 나가서 오늘 어디까지 읽으셨어요? 오늘 우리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다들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궁금해요. 뭐 이러면서 같이 막 커피도 마시면서 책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그 자체가 너무 행복하잖아요. 저만 행복한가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도구 추천은요, 바로 노트입니다. 저는 굉장히 많은 노트를 가지고 있는데 다이어리 노트도 있고 그냥 생각 노트도 있어요. 그리고 일기장의 형태를 띤 노트도 있는데 어디든 좋으니 내가 오늘 읽었던 좋은 구절을 하루에 하나 혹은 일주일에 하나라도 적어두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 그냥 써놓고 말지 말고 다시 읽어보고 내 문장으로 만드는 버릇을 하다 보면 내가 어떤 위기의 순간이라든지 좀 열받는 순간이라든지 그럴 때 뭔가 그 구절이 되게 지혜를 주는 것처럼 탁 떠오를 때가 있어요. 물론 그것만을 위해서 적으라는 건 아니죠. 그렇게 나의 독서 노트를 만들기도 하고 나의 생각을 적기도 하고 그리고 일기를 적기도 하는 그런 노트를 가지고 있으면 그날의 나에 대한 기억이 되게 입체적으로 보존이 된달까? 사실 이 기억이 왜곡이 될 수도 있고 아무리 내가 기억하려고 뭔가를 행위를 취한다 해도 다 잊혀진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뭔가 기록을 해놓는다 라는 것은 내가 생각을 하고 그거를 한 번 더 내 글로 써내려가는 행위를 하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또 습관이 되는데 일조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곧 2025년이잖아요. 또 1월 달이 되면 사람들이 다이어리도 엄청 사고 New Year, New Me 막 이러면서 새로운 나를 꿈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지금 조금 1월이 되기 전에 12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같이 하자라고 권하고 싶은 그런 습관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는 당연히 책 읽는 습관인데 어떻게 습관을 들이냐? 그냥 책 손에 들고 다니기. 딱 이렇게 쉬운 거 하나입니다. 사실 제가 이거 영상에서도 되게 많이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뭔가 그냥 애초에 밖에 나갈 때 그냥 책 한 권을 이렇게 딱 팔에 끼고 다니면 일단 멋있잖아요. 저는 이 시각적인 게 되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 스스로에게도 남들에게 보여지는 그 느낌도 있고. 만약에 독서 습관이 아직 잡히지 않으신 분들은 내년이 되기 전에 이 영상을 본 이 시점부터 책을 그냥 얇은 책 그리고 예쁜 표지의 책을 들고 다니기. 그러면 무조건 습관이 될 거예요. 왜냐면 들고 다니기 때문에 무거운 거를 내가 들고 다녔으니까 읽을 거 아니에요. 한 줄이라도. 분명히 이거 들고 지하철 타면 넘겨볼 거라고. 그러면 핸드폰 보는 시간이 조금 줄어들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 책 들고 다니기. 그다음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번째로 같이 하자라고 말하고 싶은 습관은요. 이제 책 이야기는 아니고 레몬물과 식초물 마시기입니다. 제가 건강에도 관심이 진짜 많아요. 물론 제 스스로도 제대로 실천 못하고 있는 기간도 많긴 한데 그래도 제가 항상 지키고 있는 건 식초물 마시기 그리고 레몬물 마시기거든요. 몸의 염증을 해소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특히 탄수화물 많이 먹은 날에 마셔주면 혈당을 낮추기도 좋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식초물 맛이 되게 괜찮다고 느끼는 사람인데 혹시 식초가 진짜 너무 못 먹겠다 싶으면 레몬물을 추천을 드립니다. 뭔가 이 두 개를 먹으면 평소에 콜라라든지 그런 음료수를 먹고 싶다는 충동도 많이 줄어들고요. 그리고 엄청 배고플 때 있잖아요. 막 사람이 폭식을 하고 과식을 하게 되는 경우는 지금 배고픈 상태일 때잖아요. 그거를 식초물을 먹거나 레몬물을 마셔서 이 배를 채우면 조금 덜 폭식을 하게 되는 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내가 나를 잘 챙기고 있다라는 느낌을 확 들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막 슈퍼에서 파는 사과식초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아마 코스트코에 팔 거예요. 유기농 사과식초 해가지고 초모가 꼭 들어있는 그런 거를 잘 검색을 하셔서 좋은 거를 사시고, 레몬물을 드실 경우에는 직접 레몬을 짜는 게 좋긴 하지만 그것도 막 닦고 막 씻고 짜고 엄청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레몬 100%인 레몬즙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물에 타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년에는 좀 더 건강을 챙기기. 그 다음 세 번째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고 싶은 습관은요, 바로 블로그에 내 일상 기록하기입니다. 이건 제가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습관 중 하나인데요. 일단 나 자신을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너무 커요. 핸드폰으로 의미 없이 사진 찍고 그냥 방치하고 앨범에 사진 데이터만 쌓이고 어쩌다가 한번 보지 이걸 아무런 이용을 안 하잖아요. 그냥 가끔 SNS에 올리기만 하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며칠부터 며칠까지의 나의 일상 기록 해가지고 올려요. 그래서 그 며칠부터 며칠까지의 내가 핸드폰에 찍어놓은 사진을 쫙 블로그에 올리고 거기에 대한 나의 설명글을 다는 거죠. 이날은 이거를 먹었고 누구랑 먹었고 그때 뭐 어떤 일이 있었다. 그리고 어떤 걸 느꼈고 이러면서 그냥 사진이랑 글, 사진이랑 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주일치 거 혹은 한 달치 거를 블로그 업로드를 합니다. 그러면 내가 내 일상을 다시 보면서 정리를 할 수 있고 되돌아볼 수 있고 나 자신을 리뷰할 수가 있어요. 일주일치의 내 자신 리뷰 혹은 한 달간의 나 자신을 리뷰. 내가 한 달 동안 어떤 음식들을 먹어왔고 한 달 동안 누구를 만나서 어떤 얘기를 했고 또 어떤 음악을 주로 들었는지 또 내가 영화는 어떤 걸 봤는지 또 어떤 책들을 이 한 달 동안 읽었는지 이거를 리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나만의 약간 한 달 월말 결산을 낸다거나 내가 12월 달에 읽었던 책 중에 진짜 나한테 와닿았던 책은 딱 이 책 한 권입니다. 혹은 내가 이 한 달 동안 정말 너무 즐겨 들었던 노래는 짠, 이 노래입니다. 이런 거를 도출해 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심지어 제가 어떤 거를 먹었는지 다 기록을 해서 내가 어제 뭐 먹어서 배가 아픈 거였지? 오늘 피부 왜 트러블 났지? 아, 어제 이거 먹어서 그렇구나. 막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좀 점검할 수 있어서도 블로그 기록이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하고 싶은 습관 세 가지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책 들고 다니기, 두 번째, 식초물 그리고 레몬물 마시기, 그리고 세 번째, 블로그에 내 일상 기록해서 나 리뷰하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고치고 싶은 습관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 이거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실 것 같아요. 바로 먹는 걸로 보상하는 습관입니다. 정말 고치고 싶은 습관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먹는 게 너무 좋아요. 진짜 맛있는 것도 너무 좋고 먹는 그 순간 자체도 너무 좋고 먹을 때 이제 사람들이랑 같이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먹는 그 순간 즐겁잖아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저 혼자 집에서 그냥 혼자 밥 먹을 때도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저는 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최근에 일이 되게 많았을 때 제가 자꾸 먹는 걸로 저를 보상하려고 하더라고요. 계속 지금 살도 많이 쪘고 그러고 있는데도 계속 그냥 그거를 조금 참기 어려워하는 느낌이랄까? 진짜 식초물 같은 거 먹어가지고 그나마 살이 덜 찌는 것 같은데 먹는 거에 비해서. 아무튼 좀 그 보상 심리를 좀 긍정적인 쪽으로 돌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내 2025년에 진짜 버리고 싶은 습관 이렇게 공표를 합니다. 먹는 걸로 보상받으려는 습관 고치기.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습관에 대한 이 영상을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꾸준한 습관이 되려면 일단 내가 어떤 거를 습관화하고 싶은지 항상 의식을 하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생각만 해서는 그냥 항상 잊고 나는 나한테 너무 그런 부분에서 관대할 수가 있잖아요. 다른 일적인 부분에서는 냉정하지만 이런 습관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나와의 약속을 안 지켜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니까 자꾸 놓게 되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습관을 기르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 자신을 일주일 간격 혹은 한 달 간격 나 자신 리뷰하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계속 나를 트래킹하는 거예요. 우리가 SNS 같은 거를 보면서 항상 친구 트래킹은 많이 하면서 내 자신이 뭘 했고 뭘 원하고 뭐가 부족한지 트래킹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2025년에 new me가 되고 싶다. 그러면 적어도 내 자신한테 관심을 조금이라도 더 가져주는 게 습관 형성의 꿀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이벤트 시간이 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커버서울 브랜드랑 제가 좀 좋은 습관을 만드는 취지에서 제가 경험했던 거를 공유하는 습관계 프로젝트 일환으로 제작되는 영상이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아키노트 구독자 대상으로 100분을 선정을 해서 해빛 캘린더 키트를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내 인생을 바꾼 습관을 댓글로 적어주시고 구글 폼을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100분의 구독자분들께 드릴 선물은 해빗 캘린더 키트입니다. 하지만 제가 하나하나 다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만다라트 해빗 키트가 들어있습니다. 만다라트를 적을 수 있는 큰 종이가 나오는데요. 제가 작년이랑 재작년에도 만다라트를 작성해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내가 원하는 목표를 적고 그 옆에 그 목표에 필요한 것들을 적는 거예요. 다음 로그박스에 들어있는 거는 habit starter kit예요. 일단 이렇게 책 읽는 사람들을 위한 tracker가 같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내 감정을 tracking할 수 있는 mood tracker도 들어있네요. 그리고 또 habit check paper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노트 같은 게 또 하나 들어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daily routine, 여기 sleep tracker 기능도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노트가 하나 더 들어있는데 이렇게 여기도 daily routine, monthly, weekly goal이 나와 있는 노트가 있네요. 스티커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우리 100분의 구독자분께 추첨으로 선물이 나갈 해빗 캘린더 키트인데요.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이런 탁상용 캘린더가 있는데요. 그냥 캘린더가 아닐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열면 일단 여러분에게 캘린더는 어떤 의미인가요? 뭐 이런 문구부터 시작해서 되게 깔끔하네요. 12월 달부터. 그리고 뒤에 보면 역시 이렇게 남다를 줄 알았다니까. 이런 식으로 또 tracking할 수 있고 체크할 수 있는 칸이 보여지고요. 이렇게 딱 책상에 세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엄청 큰 A2 사이즈의 2025년 캘린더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대략적인 목표라든지 그런 이벤트 같은 거를 써놓고 하루하루 기록할 수 있는, 그래서 전체적인 거를 볼 수 있는 그런 A2 사이즈의 캘린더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sticky note 캘린더가 또 들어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캘린더 모음집 같네요. 이거는 이제 포스트잇 형식으로, sticky 형식으로 떼서 붙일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간단하게 다이어리 같은 데 붙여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는 포토 캘린더 카드예요. 한번 뜯어보면 얘도 12월부터 1월, 2월, 3월 이렇게 있는데 quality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림이랑 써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앞뒤로 1, 2, 3, 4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림도 너무 예쁘고 이런 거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서 북마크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에게 추첨을 통해 드릴 해빛 캘린더 키트였습니다. 2025년에 저랑 새로운 습관을 재밌게 만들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일단 제 영상에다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꾼 습관에 대해서 댓글로 적어주시고, 그리고 구글 폼에 있는 신청서로 작성을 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제가 습관에 대해서 길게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12월이기도 하고 또 뭔가 새로운 다짐을 하기 아주 아주 좋은 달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원하시는 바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랑은 또 다음 재밌는 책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